릉갔습니다. 란이입니다. 어두운 희생게임 1화 란이님 영상 보고 만든 거라서 그냥 한번 해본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만화치고는 좋아요를 엄청 많이 받았고요. 썸네일 역시 뭔가 묵직한 만화라 생각이 듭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죠. 여기에서는 아마도 지금 등장인물들이 나와 있는 것 같고요. 눈물나는 희생게임과 비슷한 어두운 희생게임. 자, 첫 번째 스타트. 정말 괜찮겠나? 이러면 너까지 위험해진다고? 상관없어. 걔들을 복수만 하면 되니까. 좋다. 그러면 시작하지. 각오는 돼있지? 항상 되어 있었어. 치용. 이제 진짜 스토리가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이야, 진짜 볼 거 없네. 넷플릭스, 유튜브 다 있는데 볼 게 없다고 해? 얼마나 많이 본 거야 이거를. 어디 보자. 재미있는 게임이 눈물 나는 희생게임? <laughs> 재밌겠다. <laughs> 게임 중. 아, 왜 희생을 하라는 거야? 재미없게. 아, 근데 막상 해보니까 재미있었다. 배고프네. 편의점이나 가야지. 아, 뭐라? 뒤에서 누가 따라오는 기분이 드는걸? 너 근데 칼 들고 있잖아. 아니, 편의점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뒤에 어떤 검은 인물이 따라오고 있어요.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야겠지. 다 잡혔어. 그아, 이거 뭐야? 한 번만 말한다. 따라와. 납치가 된 모습입니다. 벅. 기절했네. 아는 수 없지. 기절시키고 데리고 가는 모습. 얘는 만화 관람하는 게 <laughs> 순식간이네. 일단 나중에 깨어날 수도 있으니까 끌고 가야겠어. 질질질질질. 4시간 후. 그 썸네일을 봤던 그 장성대요? 굉장히 슬픈 모습을 하고 있어요. 온몸이 상처가 나 있고 죄수복을 입고 있습니다. 어? 뭐지 여기는? 여기는 대체 어디야? 너무 어둡잖아. 어디지? 뭐야 이거는? 난 분명 사기치러 갔었는데. 다들 어리둥절할 때 이 친구는 표정이 뭔가 심상치가 않네요. 삐 스피커 삐삐삐. 아, 그냥 간단히 말하면은 희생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앞에 있는 총 보이지? 이거? 그걸 먼저 빼앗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희생시킬 수 있다. 이게 진짜 총이라고? 그래, 저거라면 잡을 수 있어. 빨리 저걸 빼앗아야 해. 저걸 빨리 빼앗지 않으면. 그래, 저거 먼저 가져가야지. 빨리 나가야지, 귀찮으니까. 스피커. 누군가를 희생시키면 다른 문이 열리게 되지. 거기로 나가라. 난장판 시작. 그아! 고무고무 베이컨 로프! 필살기 앉아있기 점프! 으갸갸갸갸갸! 내가 가진다! 아, 안돼! 저 총은 내 거야! 얘는 뭐 가만히 있는데 계속? 눈치만 보고 있고? 내가 이 총을 집는 순간이라면은 얘부터 죽인다. 으아! 울고 있는 친구. 베이컨이 총을 얻었다. 희생시킬 사람을 지목해라. 으아! 다들 지금 표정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큰일 난 모습. 나이스. 이제 누굴 희생시켜야지? <laughs> 연두색 사기봇이 선택됐다. 거기 너 연두색 대머리, 너 좀 죽이고 싶다. 그어, 제발. 나라고? 안돼 <laughs> 형. 오, 아, 연두색 그 동생하고 형이었어? 헐, 자기 형이 죽는 모습을 지켜봐야 돼. 죽일 거면 빨리 죽여라. 죽어. 안돼 형. 으아. 다음 생엔 널 먼저 죽여버릴 거야. 연두색 사기봇이 베이컨한테 죽었다. 낄낄낄낄낄. 제발. 말도 안돼 형. <laughs> 너무 불쌍한데 얘?
이 친구 너무 불쌍해. 오, 아직도 묵묵한데요, 이 친구는? 결국 죽었네. 아, 형하고 동생 같이 끌려왔다니. 좋다. 다음으로 가라. 다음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갈 수 있게 해줘. 자, 이제 다음 문으로 좀 이동을 해볼까요? 다음으로 가라. 빨리. 이미 두 명은 지금 떠난 모습이에요. 빨리 안 가면 강제로 죽인다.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낄낄낄낄. 베이컨 보소. 그 다음 타겟은 너다. 뭐지 이번에는? 데이 363, 시간 23, 분 35분, 남은 시간 6초. 스피커. 들리나? 이거 고장인가? 아, 아니네? 저건 또 뭐야? 아, 우리가 살 날이 얼마 없는 거냐고. 어지럽게 뭐여. 킥킥킥킥. 저건 또 뭐야? 수학 문제인가? 어라? 형. <laughs> 웃고 있어. 이 숫자 패턴 중 이상한 숫자를 찾아라. 다 이상하지가 않잖아. 먼저 3333, 그리고 여기에는 3이 들어가 있지 않은데 3의 배수가 들어가 있네요. 아마도 곱셈 문제 같기도 하면서 3으로 곱셈을 하기에는 23이 안 맞고 35도 안 맞죠. 아니 저건 좀 뭐? 팁을 주자면 이 화면은 평행세계의 화면이다. 너희도 평행세계 알지? 우리와 같은 세계라 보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정확하게 이해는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전혀 몰라요. 아, 이거 만든 녀석 죽이고 싶다. 빨리 말하는 게 좋을 거다. 물이 차오르고 있다. 한 사람이 정답을 말하면 그 사람에겐 무기가 주어지지. 다른 사람을 희생시킬 수 있어. 난 물이 싫어. 어떡하지? 아, 이거 참 주말에 산 바지인데 물이 점점 차오르고 있어요. 난 익사하기 싫다고. 형! 끄아! 아니, 잠만. 벌써 발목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희생될 사람이 누구인지도 궁금하네요. 이 문제의 해답도 궁금하고. 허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끝인 거야. 설마. 잠시만요. 이 친구 죄수복도 363인 것 같은데? 363. 여기도 363. 거기다가 뭐야? 247 363. 247은 없고, 이 친구가 지금 여기 세가에서 뭔가 큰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진짜 목 끝까지 차올랐어. 정답. 요, 역시나 이 친구 363 23 35 363 23 35. 평행세계라면서 거꾸로 보니까 다른 건 이상하고 06만 90으로 보였어. 스피커. 정답. 어떻게 알았지? 저는 지금 이해를 하지 못하겠는데 지금 정답이라고 합니다. 이제 희생시킬 사람을 죽여라. 찡금. 과연 형 편지 쓸 테니까 살려줘요. 베이컨을 어서 희생시켜라. 베이컨을 희생시키라 강요하는데요? 아, 이런 씨, 도망가! 저 녀석! 아, 안돼. 너 베이컨 잘 가도록. 드디어 베이컨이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허겁지겁 도망가지만 여기 밀폐된 방이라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온몸에 총알 구멍이 난 상태로 베이컨이 사망했습니다. 안돼! 그 다음 지옥문이 열렸습니다. 엄마 보고 싶어. 혼돈, 세카이, 차라리 다 망해버려라. 나이사! 두둥. 이런 고통들을 느껴야 걔네들을 복수할 수 있는 거야? 뭔가 흑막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모자, 스파이, I am spy. <laughs> 뭔가 지금 누군가를 복수하기 위해서 이런 기획을 한 것 같습니다. 어두운 희생게임 3 Don't 피코 3화. 미안해 친구. 자, 이 문을 저도 들어가도록 할게요. 뿅! 여긴 진짜 지옥인데? 정말 이상한 곳이네. 와, 정말 엄청나다. 와, SCP처럼 되어 있네. 무슨, 이건 또 뭐야? 이거는 뭐죠? 무슨 괴물 같은 게 나와 있네요. 사람을 죽이고 뭔가 조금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왕자의 자리 같은 게 올려져 있고요. 다음 장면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스피커 귀찮아서 그냥 간단히 말함. 싸우면 돼. 뭐야? 다들 어디 갔어? 저건 또 뭐지? 어? 지금 이 모든 친구들이 사라지고 이 친구만 남아있는 상태인데 뭔 괴물 같은 게 나왔습니다. 지금 각자 친구들을 죽이면서 싸워야 되는 것 같아요. 오, 뀨! 자, 잠만! 으악! 아, 뜨거! 으악! 그리고 이 친구도 어디서 많이 봤던 친구인데? 으악! 전기지지비! 저리가! 뭐야? 갑자기 액션물? <laughs> 뭐였지? 방금? 다시 싸웁니다. 일어나서. 케케케케케. 으악! 케케케. 죽을 뻔했군. 일단 공격이다. 전기 발사! 에너지볼을 발사했습니다. 그 능력물로 <laughs> 일단 보자. 너무 강하잖아. 에이, 정면 돌파다. 오, 한 손으로 에너지볼을 막았어요. 한창 전투 중인데 여기서 누군가? 휴, 다행히 이상한 곳을 빠져나왔는데. 어이? 다시 들어가야 하나? 다 나오는데 여러분들? 너 설마 피카 캐캐캐캐캐 소환 라니월드! 저건 또 뭐야? 오, 라니월드를 <laughs> 소환했어. 더월드 같은 능력인 것 같아요. 이 공간 안에 있으면 시간이 정지되는. 이게 될 줄이야. 놀랍네. 모든 게 정지됐습니다. 목을 세게 치면 기절하겠지. 벅. 으아. 쓰러졌어. 피코? 뭐지? 저 주황머리랑 아는 사이야? 역시 그랬군. 죽인 건 미안하다. 죽었다 피코. 아는 사이였다니 무슨. 그리고 여기 뒤에 버튼이다. 버튼 누르는 거 좋아하는데 누르면 안 된다고. 꾹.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어라? 으악! 이게 뭐야? 안돼! 떨어지겠어. 잠깐만요 란이님. 그러면 란이님까지 위험해져요. 풍덩. 으악! 와! 땅이 더 갈라졌어. 더 커졌습니다 지금 땅이. 여러분들 멈춰요. 죽었어.
도대체 왜 살리지 않고 멈추라고 한 거야? 아, 이유는 묻지 마세요. 알겠어. 다음으로 가자. 도대체 왜 일이 이렇게 된 거지? 두둥. 그리고 지금 시즌1이 끝났습니다. 세상에는 쉬운 일이 하나도 없다. 2021년 명언 내가 제작함. 오, 멋있는걸. 이렇게 해서 어두운 희생게임 3화는 <laughs> 조금 스토리에 벗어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시즌2가 좀 기대되는 영상입니다. 굉장히 1화에서 2화까지는 스토리가 정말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가장 흥미진진했다고 보는데요. 특별히 제가 로벅스 2000 로벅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즌2 기대하도록 하겠고요. 사실 이 제작자분한테 하나의 부탁을 드리면은 아까 그 희생게임 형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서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빠이빠이빠이빠이.